자, 다음으로 네 번째 운동의 스토리 이벤트에서 픽업되는 지능 나리타 타이신입니다. 뭐 타이신이니까 추입 지원 카드입니다. 그리고 앞으로 한동안은 얘 말고 추입용 카드가 없어요. 그 뭐 나중에 뭐 님들 막 뭐 한섭 기준으로 지금 한 10개월 뒤인가? 10개월 뒤에 나올 뭐 지능 루돌프 이거 어떠냐 뭐 이런 얘기 할 건데, 뭐 지능 루돌프 좋긴 해요. 근데 얘랑 지능 루돌프랑 성능 차이가 많이 안 납니다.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지능 루돌프 나올 때 어지간한 지능 카드가 다 죽었어요. 성능 그 훈련 성능만 보면은 루돌프 밑으로 대부분 굴복했는데 그중 살아남은 게 딱 둘이거든. 하나가 타이신이랑 하나는 도주 쪽에 다스카였어요. 그 정도로 훈련 성능에서도 현역인데 문제는 스킬이 지금 님들 두라멘트에서만 받아올 수 있는 스킬 몇 개 있을 거야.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선입에 있던 스킬들 몇 개를 얘가 뜯어와요. 뭐 추입한 풀스로틀, 추입한 추격, 추입한 폭발하는 다리, 뭐 추입한 진출개시, 이거를 얘 혼자 다 들고 와. <laughs> 이걸 얘 혼자 다 들고 와요. 훈련 성능도 1등급인데 스킬이 0등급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추입 다니면은 안 뽑을 이유가 없습니다. 심지어 무료 연차도 그때 줬거든요. 안 뽑을 이유가 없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옆에 있는 애가 좀 하자가 많아요. 옆에 있는 친구가 일러는 이쁜데 좀 나 진짜 내 보유 서폿에 이거 보고 나 이거 배포인 줄 알았어. <laughs> 하자도 많고 뱃살도 많다는 나쁜 말 no no. <laughs> 그래서 좀 빡셉니다. 무료연차라고 일부러 이렇게 섞어놓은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해요. 그리고 아직까지 현 한섭 시점에서 추입이 티어각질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본인이 나는 추입을 사랑해, 나는 아야베에게 웃음을 줘야겠어, 뭐 심지어 더비 챔미잖아요. 마지막 UAF 마지막 챔미가 더비거든요. 도쿄 2400m라서 나는 아야베에게 웃음을 줘야겠어, 아니면은 나는 두라멘트의 영광을 재현해야겠어, 뭐 이런 이악 물고 무조건 추입을 해야겠다라는 입장이 아니라면은 냉정하게 아직까지는 추입이 전성기가 오질 않았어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했었는데 무료 연차도 있겠다, 한 1000장 정도만 미리 들어가고 나중에 필요할 때 뭐 선택권이나 스텝업으로 연성을 해서 풀도를 만들어도 늦지 않아요. 계산을 해보니까 충분히 늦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뭐 얘는 그렇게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 뭐 정말로 본인이 추입을 사랑한다면은 미리 뽑는 게 맞을 건데 문제는 뒤에 나올 서포트 카드가 지금 뭔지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뭐 이런 얘기는 해볼 수 있을 겁니다. 얘 픽업 타이밍이 장거리 LOH랑 맞췄던 기억이 있기 때문에 뭐 LOH에서 추입을 먼저 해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얘가 선입한 진출 개시를 받지 않으면은 그림자를 받을 수 있어요. 금스킬을 두 개 중에서 고르는 구조이기 때문에 뭐 그림자 미리 한번 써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타이신 넣고 그림자 받고 게임해도 괜찮겠죠. 그래서 뭐 장거리 LOH에서도 추입을 하고 싶다, 나는 3추입으로 증명해 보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그때 한번 타이신 미리 써볼 수도 있을 거라. 뭐 그렇게 이악 물고 깎으면 사실 추입이 못할 것도 없고. <laughs> 그렇게 칼찌하고 싶은 사람들을 위해서 칼을 들고 있나봐요. 그래서 참 재밌는 카드인데 저도 저번 달까지 3추입 하면서 이 카드 썼고 어떤 느낌이냐면은 의외로 이만큼 만족스러운 카드도 잘 없습니다. 내가 추입단이었으면은 진짜 이 카드 만족하면서 썼을걸요. 그 정도로 그냥 앞으로 본인이 향후 추입을 하고 싶다면은 그냥 지능 자리에 얘 말고 다른 거 넣을 필요 없어요. 어차피 지금 갑자기 카드들이 여러 개가 쏟아지다 보니까 부담스럽게 느낄 수도 있는데 사실 다른 포지션들도 때 되면은 카드 뽑아야 돼요. 그걸 내가 먼저 맞냐 나중에 맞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내가 먼저 뽑을 거냐 네가 먼저 뽑을 거냐의 차이고, 반대로 얘기하면은 먼저 뽑은 만큼 남들보다 전성기를 일찍 즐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결국 추입단에게 하는 얘기인 거죠. 추입단 분들은 한번 이니시 거는 것도 괜찮을 수 있습니다. 결국 인자작 하려고 해도 이 서포트 있어야 돼. 그런 애입니다. 솔직히 저도 한 지금까지 게임하면서 이 정도로 만족스러운 서포트 카드 잘 없었어요. 체감 성능이 이 정도까지 만족스러운 애 잘 없습니다. 성능만 보면 솔직히 0 티어 줄 수 있어요. 좀 시대를 앞서간 카드가 맞아요, 이거. 자, 다섯 번째 얘기할 때가 왔습니다. 와버렸다. 네, 스피드 비블로스. 솔직히 좋아요. 제가 그 비블로스 거르는 미래시 영상 이런 것도 찍긴 했는데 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긴 했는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 카드 좋습니다. 부정할 수가 없어요. 좋은 카드입니다. 그런데 왜 없어도 됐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을 건데 없어도 할만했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건데 그냥 간단해요. 그냥 무료연이 없어가지고 얘를 뽑기 힘들었어요. 다른 스피드 티어 카드들 특징이 보면은 엘도 무료연 있었죠. 스트링러브 무료연 줬죠. 아몬드아이 무료연 줬습니다. 뭐 그 외에 뭐 자잘하게 뭐 두라멘테 무료연 있었죠. 근데 보면은 무료연 없는 애들이 꼭 미래시에서 평가가 박해진다. 정글포켓이라던가 비블로스도 이제 그런 케이스가 되죠. 아니면은 그랜드마스터 들어가기 전에 발렌타인 때 나왔던 스피드 마벨러스, 이것도 정작 그랜드마스터즈 들어가고 나서 평가 좋았죠. 그러니까 막상 들어가고 보니까 쓰고 싶고 평가가 좋았는데 왜 미래시에서는 안 써도 됐냐라고 얘기했던 애들 특징이 그냥 간단해요. 어차피 할배라고 하는 사람들도 본인 돈 써서 게임하는 사람들이라 무료연 없으면 대부분 못 뽑아요. 어쩔 수 없어. 그래서 이 카드 썼다라는 사람들이 잘 안 나오는 카드들 몇 장 있습니다. 난 이거 썼다 보다는 없어도 할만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대부분의 서버의 사람들은 못 뽑은 카드들이니까. 그래서 오스피드 메타가 왔을 때도 기용률이 키타산이랑 비등비등했습니다. 이게 키타산이 비블로스급이라는 게 아니에요.
<laughs> 이게 키타산이 비블로스급이라는 게 아니야. 그냥 비블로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서버에 얼마 없었구나라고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비블로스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 정도로 없었구나라고 해석해야 하는 거지. 야, 채팅창 안 보고 있었는데 뭐야 이거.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야. 할 수 있는 말은 좋습니다. 이 카드 나쁘다고 얘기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현 시점에서 이 카드보다 좋은 카드 없었던 거 맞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서 스틸 인 러브 나오는 거 맞아요. 그것도 맞아요. 근데 제가 위에서 제퍼 설명하면서 했던 말 있잖아요. 3.5주년이 들어가는 시점에서 픽업날이 챔미날이랑 하루 차이 났다고. 그래서 스틸 인 러브를 빌려서 게임하는 게 아닌 이상 사실상 스틸 인 러브를 그때 당시 못 썼다라고 가정을 하면은, 그러니까 챔미 시작하기 하루 앞서까지 키울 수 있는 사람들, 뭐 넉넉하게 보면 결승 전까지만 키우면 된다고 하지만, 그러니까 챔미 결승 전까지 단 3, 4일 내로 육성을 끝낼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면은 그 시점에는 스틸 인 러브를 현역이라고 보기 힘들거든요. 모르겠어. 뭐 3, 4일이면 충분히 뭐 수완가 빼고 고점 찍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그렇게 따지면은 비블로스를 픽업한 시점에서 챔미 한번 LOH 한번 챔미 한번 해가지고 3달 연속으로 쓰고 있는 거고, 이 카드를 나쁘다고 할 수 없습니다. 좋은 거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이 카드 명백하게 좋은 카드 맞아요. 명백하게 좋은 카드 맞습니다. 스틸 인 러브 나오고 나서 1tier에서는 내려가고 1.5로 내려가는 거 맞아요. 다만 스피드 카드 한 장 쓰는 사람은 잘 없어요. 이 게임. 모든 상황에서 스피드 카드가 한 장만 쓰이는 케이스는 잘 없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좋은 스틸 인 러브 옆에 누가 들어가야 할까 할 때 당장 떠오르는 게 얘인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얘네예요. 도주용 스피드 팔콘, 선행용이라고 얘기를 듣는 나리타 브라이언. 얘네가 비블로스 출시 시점에서 팔콘이 2달 뒤, 나리브가 한 4달 정도 떨어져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반년 차이는 안 납니다. 그래서 의외로 도주 선행 쪽은 금방 대체가 돼요. 대체가 되는 이유는 어쩔 수 없죠. 스틸 인 러브를 가지고 있을 거니까. 많이 써봐야 스피드 2장 쓸 상황에서 반드시 써야 하는 카드들 한 장씩 넣어놓으면 옆에서 체급 올려주는 카드로 이걸 쓰겠어요, 이걸 쓰겠어요. 그래서 도주 선행 쪽은 이런 느낌이라 생각보다 사용 횟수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기에서의 문제는 뭐 도주할 사람들은 어찌됐건 도주를 해요. 보통 그래. 도주할 사람들은 어찌됐건 도주를 해요. 나도 그랬고. 근데 보통 다른 각질은 도주처럼 그렇게 열정적인 사람의 숫자는 그렇게까지 많진 않잖아요. 추입 정도를 대하면, 뭐 추입단이랑 도주사랑단을 대하면 보통 선행선입에 함몰되어 있는 사람의 숫자는 그렇게까지 많지 않은 느낌이거든. 그러다 보니까 선행은 나중에 이 카드 나와서 이렇게 쓴다라고 얘기를 해도 이 부분이 설득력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도주를 제외한 모든 각질은 비블로스를 앞으로 쓴다라는 얘기가 돼요. 라이트하게, 최대한 라이트하게 범용성 있는 서포트, 오래 쓰는 서포트로 구성해서 게임을 하자고 하면은 대부분의 사람들은 스틸 인 러브가 출시된 시점에서 비블로스가 은퇴하는 게 아니라 스틸 인 러브가 출시된 시점에서 비블로스랑 스틸 인 러브를 같이 쓰게 됩니다. 심지어 뒷각질은 이것 말고는 수단이 없어요.
뭐 선행할 사람이 나는 나중에 이거 뽑을 거다, 그래서 이거 한번 참는 거야, 이걸 뽑든 이거 뽑든 하나를 뽑아야 하니까 나는 이거 거르고 이거 갈 거야 라고 하면은 그것도 괜찮아요. 근데 뒷각질은 그런 카드가 없어요. 선입과 추입은 비블로스 자리에 들어갈 카드가 없습니다. 도토 얘기 계속 나오는데 도토 크리스마스 카드예요. 비블로스 출시 시점에서 한 6, 7개월 떨어져 있거든요. 반년 뒤에요. 반년 뒤. 그러고 도토가 크리스마스 카드라고 했잖아요. 1섭 주년이 2월이거든요. 그럼 4주년 들어가면 뭐 나와요? 모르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아몬드 아이 때문이거든요. 무슨 느낌이냐면은 나리부가 나와서 좋은 것도 맞는데 그 전에 선행하고 싶은 사람이 쓸 수 있는 카드가 이 정도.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애매한 점은 뭐 L로 안 될 건 없을 것 같은데라는 느낌은 있겠죠. 이거 쓰는 게 훨씬 편하겠지만 L로 못 비트는 게 불가능하진 않겠지. 다른 문제로 태풍식제 마지막 챔피언스 미팅이 또 왕수 경기장이거든요. 결정적인 한 수 쓰거든. 중거리 챔피언스 <laughs> 미팅인데 스태미너 카드 안 쓰는 중거리 챔피언스 미팅입니다. 일단 여기까지만 얘기할게요. 그래서 비블로스 자리는 다른 카드들로 한번 비벼볼 수 있는 건 맞습니다. 뭐 가끔 L이 이 자리에 들어가고 그래요. 뭐 두라멘테로 조금만 더 버텨보자는 것도 가능하고 두라멘테로 조금 더 버텨볼 사람도 있을 거고 그렇습니다. 뭐 사실 문제는 결국 스틸인러브 옆에 들어간다는 점이라 어쨌든 스틸인러브는 뽑고 생각해야 하거든요. 이 부분은 양보가 안 되거든. 이 부분은 타협이 안 되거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고민을 하는 거겠죠. 한 3달 뒤에 바로 튀어나오는 거 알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고민이 되는 거죠. 그 전에 시나리오 새로 들어가는 것도 있고. 그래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도주 입장에서는 진짜 딱 한 달 차이예요. 도주 입장에서는 진짜 딱 한 달 차이. 딱 2달 차이긴 한데 LOH 적당히 넘긴다고 생각하면은, 제가 LOH를 적당히 넘기라고 얘기하는 이유가 LOH 파고들기 시작하면 걸을 수 있는 카드가 안 나오거든요. 그 밑에 나올 카드 때문에 그러는데 미래시에 LOH 얘기 넣기 시작하면 여러분들에게 걸으라고 할 수 있는 카드가 안 남습니다. 그게 문제라서 그런 거고. 그래서 도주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여기까지 왔으면은 조금만 더 참아라 라는 말이 가능해요. 이 조합으로 갈 거니까. 다만 이제 선행, 선입, 추입 흔히 얘기하는 티어 각질들, 그때그때 맞춰서 티어인 각질을 하고 싶은 분들 입장에서는 이만한 조합이 없어요. 그나마 선행 입장에서 나리부가 있긴 한데 생각보다 좀 기간이 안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그게 이걸로 안 되냐라고 하면은 그 부분도 물음표가 뜨고, 심지어 한 번은 얘든 얘든 필요 없고 한 번은 무조건 L을 써야 하는 상황도 있고, 그래서 뭐 도주를 제외하면 대부분 이게 정배가 된다 입니다. 뭐 그래서 본인이 주력 뒷각질을 볼 거면은 이 이상의 선택지가 안 남고 이 얘기입니다. 비블이 먼저 나오고 나리부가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비블이 있으면은 다른 카드 걸러볼만 하다라는 얘기로 이어집니다. 심지어 뭐 이런 얘기도 살짝 애매하긴 한데 특정 경기장들을 기준으로 삼자면은 비블 때 들어가면은 비블과 같이 더블 픽업되는 그 아이의 존재로 인해서 펠콘도 가끔 안 쓸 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 이 카드들의 픽업을 들어가면 다른 카드를 걸러볼 각이 나온다라는 얘기가 가능해요. 그런 얘기가 가능해집니다.
뭐 그래서 뭐 그렇게 보면은 도주 선행은 가차가 좀 여유로워 보인다. 피부를 안 뽑고 얘네 뽑으면 되네. 뭐 여유롭지 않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 생각해보면 이상하죠. 결국 이거 안 뽑는 대신에 이거 뽑는 거잖아요. <laughs> 결국 이거 안 뽑는 대신에 이거 뽑는 거라 무료 연차 없는 거 똑같고 그냥 결국 앞에서 맞을래 먼저 맞을래 나중에 맞을래예요. 결국 둘 중 무언가는 들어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스틸 인 러브 전에 할래 스틸 인 러브 후에 할래 이거 차이고, 뭐 이게 문제는 결국 스틸 인 러브도 들어가야 하고 대풍시제 시나리오 픽업도 들어가야 하다 보니까 그거겠죠. 비블로스 때 폭사해버리면은 그 다음 각이 안 나오니까 버틸 수밖에 없다 인 거겠지. 나중에 나온 애들은 BT 캐놓으면은 정말 가차 잘 뽑았으면은 들어갈 각은 한 번쯤 볼 수도 있으니까. 그래서 결국 본인의 지갑 주월과 상담할 수밖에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요약, 무슨 소리를 해도 티어 카드입니다. 비블로스 키울 때는 못 씁니다. 자, 마지막 순서, 그러니까 주목할 만한 서포트 카드의 마지막 순서, 비블로스와 같이 픽업하는 세이운 스카이입니다. 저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솔직히 LOH 바라보는 입장에서는 얘가 메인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LOH 얘기를 못한다라고 했던 가장 큰 이유가 비블로스도 비블로스인데 세이운을 걸으면 힘들기 때문이었던 것도 컸거든요. 심지어 비블로스도 대풍시제 첫 LOH 때 비블로스도 또 써 심지어. 그래서 둘 다 챔미고 LOH고 안 가리고 쓰는 애들이라, 지금 안 가리고 썼던 애들이라 얘기를 하자면은 일본 서버 기준 4주년 이후에도 저는 썼습니다. 내가 썼다라고 얘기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은 뭐 이렇게 얘기할게요. 중거리 LOH였고 더트였는데 티어 카드 티어 각질 도주였고 핵심은 선수 필승 찍기 싫다였습니다. 그러니까 선수 필승 찍기 싫다보다도 이제 팔콘 못 쓰겠다에 가까웠어요. 도주는 해야겠고 스피드 2장을 써야 하는데 팔콘은 이제는 못 쓰겠다. 그래서 그때 도주가 편성했던 게 스틸 인 러브에다가 나중에 4주년에 나오는 아몬드아이라고 있거든요. 그 둘을 조합하면서 기존 팔콘이 주던 스킬을 어딘가에선 받아와야 돼요. 팔콘이 주던 스킬도 받아와야 하고, 그 LOH는 150판을 뛰기 때문에 예를 들어가지고 선수 필승에다가 터다지기를 쓴다고 가정해봐요. 아니면은 반석에다가 앞장서기를 쓴다던가. 이렇게 스킬을 두 개만 찍었을 때 150판을 진행하면서 불발이 안 날 가능성이 있을까요? 100% 완주한다라는 게 가능할까? 기대값이 높진 않겠죠. 그러면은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토끼를 분산시켜야 돼. 앞장서기 찍고 터다지기 찍고 제일 먼저 찍고, 아니면은 상위 스킬 하나 정도 찍고 금 플러스 2 가속 뭐 이런 느낌으로 가는 거겠죠. 그 그랜드마스터즈 고돌핀 스킬 빼고요. 그거 얘기하면 안 돼요. 그러면은 그 시점에서 스피드 팔콘은 안 쓸 거고 그러면은 그 스킬을 누구한테서 받아와야 할까? 화면에 보이시죠? <laughs> 누구한테서 받아와야 했을까? 이거 말고 한 장 더 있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또 새로 뽑아야 돼. 그렇습니다. 뭐 그런 느낌이라 얘가 불과 2달 전까지 썼어요, 일본 서버에서. 이제는 진짜 못 쓰지 않을까라는 느낌은 오는데, 그거는 왜 그렇게 <laughs> 얘기하냐면 제가 방금 그때 새로 나오는 카드 얘기한 거 있죠. 이젠 걔를 쓸 각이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이제는 세이윤은 일본 서버에서는 이제는 각이 안 나올 느낌인데 1년은 쓴 거예요. 출시된 시점부터 1년은 쓴 거예요. 심지어 얘가 순수 파워로서의 체급이 좋은 애라 도주 안 해도 쓸 수 있어요. 뭐 그냥 어쨌든 파워카드 한 장 넣으려면 쓸 수 있어. 물론 당시가 이제 2400m를 달리다 보니까 스태미너 요구치가 낮진 않겠죠. 한국 서버 역병도 많다고 하고 스태미너 카드 넣고 싶겠지. 근데 파워 카드 넣고 해보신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생각보다 파워 넣고도 스태미너 뽑아줘요. 여기서 중요한 점이 이 카드 풀돌 기준으로 스태미너 보너스가 2입니다. 티어 카드들 중에 현역에서 뛰는 파워 카드들 중에 스태미너 보너스 가지고 있는 파워 카드가 잘 없습니다. 님들 지금 어떻게든 우역구역 어떻게든 보드카 꺼내 쓴다던가 아니면은 뭐 나중에 뭐 니시노가 나오고 뭐 이때 그 님들 더비챔 때 니시노 없으니까 아니면은 뭐 케이에스 미라클이라고 쓴다고 하는데 걔네 스태미너 보너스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워 카드이면서 파워를 잘 올려주고 훈련 성능이 좋으면서 스태미너도 잘 올려주는 게 이거예요. 그러니까 당시 메타가 챔피언스 미팅 직전에, 직전은 아니죠. 한 달 전이 챔피언스 미팅 전에 이거랑 이게 나온 거예요. 물론 뭐 파워 자리에 어스 넣어도 돼요. 그러고 파워 찍어도 되지. 근데 이제 이런 얘기를 하는 거는 그 파워가 잘 안 올라가는 시나리오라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스태미너 카드 빼고 차라리 파워 넣는 게 낫겠다라고 생각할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한번 하는 거고, 뭐 그런 챔미에 대한 얘기를 빼고 보통은 이제 LOH에서 활약했다는 느낌인데 활용할 거면은 챔미에서도 못 쓸 게 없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결국 스마트 팔콘의 핵심이 가속 스킬이었는데 뭐 선수 필승에다가 이제 도주 스킬들 가져오죠. 뭐 포지션 스탠스라던가 뭐 도주 코너, 도주 직선, 뭐 선두 프라이드 뭐 이런 애들 가져오는데 그중 세이윤이 겹치는 스킬들이 있습니다. 뭐 가속기는 가속기라서 겹치고 뭐 우회전 주고 세이윤이 이제 우회전 주고요. 도주 직선, 뭐 회피, 선두 프라이드, 심지어 얘 이벤트도 끊을 수 있어요. 2단계에서 이벤트 끊고 금딱 그냥 받아. 그래서 일부 대회 기준에서는 한국 서버에서도 미래시 미리 적용한다면은 세이윤 쓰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아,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겠다. 이땐 스틸 러브가 없으니까요. 뭐 그때 시점에서는 뭐 비블로스 플러스 L 정도 쓰겠지. 뭐 비블 L에다가 세이윤 뭐 이런 느낌이겠지. 뭐 그래서 여태까지 잘 얘기 안 나왔을 카드를 이니시를 걸어야 하는 입장이다 보니까 좀 문장 선택에 신중해지는데, 저는 솔직히 비블로스 세이운 놓고 보면은 결국 이쪽이 오히려 정답에 가까웠다는 느낌이거든요. 그 두라멘테 다이아 가차에서 다이아가 오히려 본체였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 그러니까 그겁니다. 무난하게 쓸 수 있는 거는 스피드 카드인 비블로스와 두라멘테였지만 핵심을 파고들기 시작해서 본인의 플레이를 하고 싶다면 쓸 수 있는 서포트 카드가 세이운이랑 다이아인 느낌인 거지. 근데 이제 대풍식제에서 파워니시노 나오는 거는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그럼 파워카드 하나 더 나오는데 자리 없는 거 아니야? 얘 세다며 얘 쓰면 되는 거 아님 이러는데, 그러니까 얘 둘 같이 씁니다. <laughs> 이 파워 편성이 있어요. 이거를 게임 끝날 때까지 해도 돼요. 이 파워 편성을 이번 그 대풍식제 시나리오 끝날 때까지 해도 돼요. 단거리 LOH, 더트 챔미, 마일 LOH, 심지어 마일 LOH에서는 정배였죠. 그 다음에 가을 천왕 챔미까지 스태미너를 안 넣는 시나리오이기 때문에 파워를 넣어서 스태미너를 채워야 하는데, 방금 얘기했죠. 스태미너 보너스를 가지고 있는 현역급 파워 카드가 얘밖에 없다 얘가. 파워를 두 장 쓰는 상황에서 당연히 한 장이야 얘를 쓰겠지만 그 옆에서 스태미너까지 채워주면서 스킬도 멀쩡한 현역급 파워 카드가 얘밖에 없습니다. 그랬던 상황이에요. 대풍식제가 제가 위에서는 뭐 2스피드 1파워 1근성 얘기했는데 이런 편성이 풀렸어요. 대풍식제 진행하던 중간에 이런 편성이 풀렸어요. 2스피드 2파워 1지능. 물론 시나리오 특성상 근성 카드 빠지면은 약간 컨트롤이 필요하긴 한데, 이게 님들 지금 하고 있는 UAF처럼 경기 종목 레벨을 올려야 한다 이런 시나리오가 아니거든요. 경기 종목 레벨에 신경 써야 한다 이런 시나리오가 아니라 그냥 나 하고 싶은 훈련 강하게 때려박아도 되는 시나리오라 근성 인자로 해결하고 이쪽이 훨씬 편했어요. 그래서 작정하고 쓰려고 생각을 하면은, 작정하고 쓰겠다고 생각을 하면은요, 여러분들이 얘가 픽업된 시점에 UAF 마지막 중거리 챔미에서도 써볼 수 있고, 대풍식제 한 3번 정도 쓸 수 있고, 4번이라고 얘기하기 좀 힘들어요. 이 파워 육성은 가능하겠지만 이제 거리에 따라서는 세이윤을 치울 수 있는 강한 파워 카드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단거리 1000m에서 케이에스 미라클이라던가 아니면 이제 그 다음에 마지막 시나리오인 메카 시나리오에서 2스피드 2스태미너 1파워가 있거든요. 2스피드 2스태미너 1파워가 있는데 뭐 대부분은 미리 대풍식제에서 뽑아놓은 니시노를 쓰려고 하겠지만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할까? 니시노 스킬 포인트 안 들고 있어. 압도적인 깡 성능으로 해결해 보려고 했던 애지. 그래서 링크가 빠진 시점에서까지 무조건 니시노를 쓸 필요는 없다라고 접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심지어 메카 시나리오는 중장거리 특화 시나리오였고 중거리 대회만 2번을 했습니다. 중거리 2번, 장거리 1번, 뜬금없이 단거리 1번인데 이건 떼고 설명합시다. 그래서 사실상 작정하고 쓰려고 생각을 하면은 출시된 시점에서 쓰고 그 다음 시나리오에서 3번에서 4번까지 쓸 수 있고 메카로 넘어가서 2번 쓰니까 4주년 전까지 본인이 출시한 9개월 동안의 기용률을 한 작정하고 쓰겠다고 마음먹으면 7번까지 잡을 수 있어요. 이 카드 하나를 9달 동안 7번 작정하고 쓸 수 있어요. 상상 이상으로 좋은 카드임 진짜. 얘랑 맞춰서 얘기할 수 있는 카드가 메카 시나리오 들어가서 떡상하는 스태미너 카드로 이게 있어요. 근데 대부분 이거 못 뽑습니다. 대부분 이거 못 뽑아요. 빌려야 돼. 카드를 2장 빌릴 순 없죠. 이 게임은 한 장만 빌릴 수 있죠. 어차피 비블 들어갈 때 어떻게든 같이 뽑아내가지고 이 둘을 다 같이 들고 있어야 단츠 빌릴 각이 보여. 근데 여기서 또 해볼 만한 얘기는 단츠가 떡상했던 이유는 메카 시나리오에서 3스피드 편성이 유행했기 때문인 게 있거든요. 어스가 속성이 4개가 돼야 돼요. 근데 메카 시나리오는 친구 카드랑 그룹 카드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3스피드 2스테 1지능이 가장 이상적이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스를 계속 쓰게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스는 편성을 4개를 해야 한다고 했죠. 그러다 보면은 파워 한 장 넣어야 돼. 둘 중 하나 들어가는 겁니다. 이 둘 중 하나가 들어갈 수도 있고 뭐 각질에 따라서는 뭐 사람에 따라서는 뭐 이런 카드도 얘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이런 애도 얘기가 나올 수 있겠지만 그 얘 얘기할 거면은 단체 뽑으라고 해야 하거든. 이것도 뽑을 수 있으면서 단체는 왜 못 뽑아가 또 얘기가 되기 때문에 가챠 타이밍 안 좋은 건 매 똑같습니다. 픽업 타이밍 안 좋은 거는 매 똑같아요. 시나리오마다 그런 카드들 한 장씩 있잖아요. 그리고 얘가 3.4주년에 실장한 애를 일본 서버 기준으로 4.3까지 썼기 때문에 4.3까지 썼기 때문에 거의 1년을 현역으로 뛰고 간 겁니다. 한 1년에 한 8번, 9번 뛰고 간 거예요. 심지어 비블도 작정하고 쓰려고 생각하면 4주년 넘어서까지 쓸 수 있어요. 4주년 시나리오가 또 3스피드를 또 했거든. 그럼 스피드 카드 3장 나와야 하잖아요. 그럼 대부분은 스틸은 뽑았을 거예요. 4주년에 아몬드아이라고 카드 실장하는 거는 모르는 사람 없겠죠. 그럼 스틸 아이 옆에 하나 뭐 들어가야 돼요? 스틸 아이 옆에 세 번째 카드가 필요해요. 뭐 거기서 다시 L을 써도 돼. 거기서 다시 L을 써도 되고, 이제 여기서 스피드 카드 3장 쓸 때 선행 쓰는 사람은 이제 나리브 얘기 나오는 거고, 보조할 사람들도 뭐 팔콘 얘기 나오는 건데, 뭐 없으면 여기까지 가는 거예요. 없으면 여기까지 가는 거야. 그래서 4주년까지 작정해서 쓰겠다고 생각하면은 이 픽업들 스틸 세이운 픽업 4.4까지 가는 겁니다. 4.34까지. 다만 이제 이거는 진짜 본인이 게임을 이악 물고 나는 진짜 우마무스메 메인이야 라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은 애매한 타이밍인 것도 맞기 때문에, 내가 진짜 이 게임에 진심이야 라고 하면은 진짜 저는 나 이거 들어간다고 하면 안 말려요. 제가 타이신한테 이 게임 하면서 이 정도로 만족했던 카드들 잘 없다고 했었죠. 그 두 번째가 얘예요. 서포트 카드 편성했을 때 진짜 속이 뻥 뚫리는 카드가 잘 없거든. 그중 하나가 얘랑 타이신이었어요. 이번 UAF 기준으로. 그랬습니다.